아빠 이거 일 나니
응?
일본어.
그래.
어 토마토다.
토마토 하나 열렸다.
오, 근데 더 빨갛게 돼야 될 것 같은데, 그치?
그래.
싱싱하게 익었다.
아직 조금밖에 안 열렸으니까 좀 더 기다려보자.
애들아, 상추 따볼래?
엄마 저기 벌 있어.
음.
괜찮아? 애들아, 고추도 있다. 고추도 엄청
일어나. 자, 수확할 수 있는 건 수확하자, 오늘.
아니 벌이 왜 자꾸
벌? 괜찮아.
이거 토마토 수확할 수 있어.
지민아. 토마토는 아직 조금밖에 안 돼가지고, 호박.
엄마가 호박 건네줄게.
자, 지민아, 엄마가 호박 주는 거 받아봐. 와, 호박이다.
오, 오이도 예쁘게 자라고 있어요. 여기 보세요. 여기 오이.
지민이 들어가서 봐봐. 풀 속을 잘 봐. 그러면 오이도 있고 호박도 있고 해. 수연이 뭐해? 수연이도 가서 봐봐.
아빠.
응? 우와. 호박 여기 가방에 넣을까? 이리 와봐.
어, 어.
여기 가방에 넣어놓자. 어.
와, 여보 여기 봐요.
잘했어.
이쪽으로 와봐요.
어, 여기 나 볼래.
그래, 가봐.
이쪽으로, 이쪽으로 와봐.
지민이 가봐.
여기 봐.
엄청 많이 열렸다.
아직 잘하는 중에. 여보, 어, 저기 무당벌레.
승현이도 도와줘야 되는데. 형한테 전달 좀.
자, 형한테 가. 형한테 줘.
형아.
발 조심.
형아, 여기.
음.
승현아, 받아서 가방에 넣어줘.
호박.
팔 아파.
아, 이건 좀 더 자라겠다. 어, 참 잘 자란다.
응, 들어가.
이, 나 이거 3일 만인가 4일 만에 오는 건데.
그러게, 엄청 많이 자라네. 와, 이것도 엄청 크네.
형아, 이거! 꼬맹이가 아니라 더 커.
와, 이거
야, 이것도 엄청 크다.
돼지, 돼지 호박이야? 뚱뚱해서? 어, 갖고 가.
지민이 나가, 이제.
엄마 살펴볼게.
갖다 놓자. 지민이가 이거는 가방에 갖다 놓자.
진진물은 안 보여, 눈에.
안 보여?
근데 끈적끈적해.
끈적끈적해? 가.
형아, 여기.
네가 갖고 나와. 발 조심. 야, 오늘도 호박 풍년이네요. 수연이 딴 거 봐봐. 고추도 저기 봐. 엄청 열린지.
어, 무서워.
야, 뭐가 또 무섭냐.
아까 벌 봤잖아.
무서워.
저 나비도 날아다니잖아. 그치?
저 여기서 상추 큰 이파리 좀 떼봐.
해봐, 해봐, 네가. 상추 따봐, 상추.
얼른 가자. 어, 반달 있다. 나 얼른 와. 형아, 반달!
그러게, 저기 달 떴네.
국민아, 얼른 와. 우린 아니, 나 우리 집에 올려야 돼, 선생님한테.
이거? 나?
에? 고추 하나 따봐.
하나 따서 먹어봐.
아, 먹으면 안 되지.
까지.
됐어. 그러면 이리 와. 안 되면.
나.
어, 잘했어.
엄마 여기 자.
응.
지민아 차이가 있을까?
아니.
괜찮아?
그러면 상추 따볼래?
애호박 여기 숨겨져 있어.
오이 보여, 오이?
보니까 뭐. 저 밑에 오이 하나 있어. 저거 따야겠다.
어디? 어?
뭐야?
어.
오이가 어디 있어요?
저 안에.
저 안에 있어 보여? 오이가 왜 거기 있을까?
우리가 고기가 햇빛 안 받아서 좀 봐봐.
그래.
토마토 자라고 있고.
토마토는 조금 더 익어야 되겠다. 오이가 어디 있어, 지민아?
우리 여기 끝에 저기.
자, 지민아.
어.
이거 말하는 거지, 오이 요거.
어.
맞지? 아빠가 똑 자를게.
어.
아이고, 넘어졌다.
근
아빠 꺼내줄게. 이리 와. 아니, 이쪽에 있어, 이쪽에 있어. 자, 아이고야. 오이다.
따가워, 따가워.
따가워?
이렇게 잡아야 돼, 이거 그냥 따가워.
그래. 그거 가방에 넣자.
형한테 보여줘.
<laughs> 좀 이따 보여줘. 가방에 넣자.
잠깐만, 여기 봐봐. 엄, 아빠!
응?
어, 엄마한테 나 일 많이 했어.
엄마한테 가서 일 많이 했어?
어.
무슨 일 했어?
여전히 일을, 다른 일을 도와주는 일.
무슨 일 했다고? 아니, <laughs> 아니 아빠를 목을 조르면 어떡하지, 우리 지민이?
응.
어? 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디가? 어디가?
이렇게.